Life in the dream house. Oh yeah. Life in the dream house. Life in the dream house.
바비 바비 얼른 일어나. 눈부신 하루 꽃차발 받아.
빠따라따라. 어? 아! 머리가 이게 뭐야? 어쩌지? 어쩌지? 어쩌지?
이쪽 좀 봐주세요. 바비 여기도요. 운 좋은 줄 아세요. 마음껏 찍어요. 왜요? 왜 항상 나만 이래? 바비한텐 이런 일 안 생기잖아.
아, 오늘은 라켈한테 최고의 날이 될 거야. 접착 테이프랑 콩스프, 장화, 그리고 칠면조 깃털이 필요해. 유, 좋은 아침!
바비, 진짜 너 맞아?
그럼, 나지. 내 new style이야.
최신 패션 같은 걸 제가 알기나 하겠어요. 머리가 좀 띵할 뿐이죠.
어? 바비! <laughs> 사진은 찍지 마시고. 바비! 너 혹시 머리 잘랐어? 우린 머리 안 자르는 거 알지?
그냥 대충 꾸미고 나왔어.
아까 봤죠? 패션 감각은 국 끓여 먹었대요. 아, 상관없지. 오늘은 내가 싸요.
너 오늘 너무 예쁘다. 나도 너랑 똑같이 꾸며주면 안 돼?
내가? 그래. 아니, 해주지 뭐.
얘들 안녕?
너흰 무슨 패션이야?
아우 바비, 시침떼기는. 네가 시작한 스타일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어. 그니까. 어머, 그 스타일 하고 싶어. 역시 바비야, 너무 멋있잖아.
괴상하게 패션이야. 내가 보여줄게. 이리 내놔. 자, 이건 어때?
뭐야 저게?
지저분해. 정말 싫다.
최악인데?
아, 됐다 됐어.
멋진데? 과감하고 감각적인 스타일. 대단해, 라켈.
아, 정말?
바비가 괜찮다는데?
귀엽긴 한데.
Very nice.
이쪽 조명에선 예쁘네요.
핵심은 스프를 뒤집어 쓰는 거예요.
저도 할래요. 나도.
다들 줄 서요. 차례대로 수프 엎어줄 테니까.
켄?
괜찮아, 바비. 그냥 뇌진탕 때문에 꿈꾸는 거야.
켄, 이건 꿈이 아닌데.